28강 1번 파트 보시면요. 우선 빈칸 자리 생각 좀 해주시고요. 나왔다. only to. Only to 기억하시죠? 아니요, 쌤. Only to 부정사가 나오면 부사적용법의 결과라고 했습니다요. 결과. 라는 말은 대체 but 그러나 동사하다 라는 해석이고요. 어법상 틀린 거라는 문제 형태에 걸맞게 should 생략된 문법 찾아봅시다. 내용은 어렵진 않고요. 배려에 대한 패러독스, 역설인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러면 얘가 배려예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에이블린이라고 할까? Abilene paradox는 그러니까 이건 지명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Abilene paradox 역설이란 것은 제안 혹은 제시되어졌습니다. 제리 하베이에 의해서 as a result 결과로서요. 즉 그의 어떤 경험의 결과로서 on a trip to 지명이지, 그치? 에이블린의 이동 혹은 여행에 대한 경험의 결과로서요. 경험들의 결과로서. 그러니까 이 역설이 도대체 뭐지? 라고 하면 도대체 sitting부터요. Sitting부터요. 도대체 sitting부터 afternoon까지 보시면요. 문장면은 컴마 자리 보시면 되고요. Jerry's father-in-law는요. 제리의 장인어른입니다. 장인어른. 즉 법으로 맺어진 아빠니까 장인어른. 제리의 장인어른이 suggested 제안했습니다. 그치? 완전 한국말을 영어처럼 다 제안했습니다. 미안하다. Sitting together 하면 그치? 분사구문 즉 when 앉아있을 때 하면 되죠. 앉아있을 때 누가? 장인어른 아저씨가, 장인어른님께서. 시제 확인할게. 과거니까 sat. When he sat together with his family, 그의 가족과 함께 앉아있을 때. 언젠데? 매우 더운 일요일 오후에 장인어른이 제안한 거야. 뭐를? that절 이하를. 즉 가족이 어떤 가족인데? who절 이하 각각 and 그리고 가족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켰으니까 were를 쓴 거야. 그러니까 family 같은 경우는요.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가리키면 복수를 치는 거고요. 가족 전체를 하나로 놓으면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were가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좀 덜하고요. 그 가족들이 were at that point. 됐지? At부터요. 포인트까지. 바로 그때 were relaxed야. 쉬고 있었던, 됐지? 쉬고 있었던 가족이 모두 당연히 여기에 뭐 생략됐어요? Should 생략된 거죠. 왜? 떠나자고, 이동하자고, 가자고. 아직 갔어, 안 갔어? 안 갔지, 그치? 안 갔으니까 should 원형입니다. 어디로요? 에이블린으로요. 왜요? Have dinner, 저녁 먹으러요. 야야야, 우리 도항 가서 저녁이나 먹자! 이렇게 한 거지, 그치? 아니다. 여기 지문에서 보면 왕복 2시간이니까 대전에서 우리가 일요일날 쉬고 있는데 쌤이 그런 거야. 야, 우리 서울 가서 밥이나 먹고 오자. 이렇게, 그치? 문제는 가자. 흐름 이해할 거야. 여기 should travel.
This would, 자, 이것은요, 이 제안은 앞문장 전체는 포함하고 있대요. 왕복 이동을요, 약 4시간 정도의 차 타고요. 네, 어떤 차요? Air condition, 에어컨이 없는 차요. 대박이죠. 뜨거운 여름 오후에 에어컨 없는 차 타고서 4시간의 왕복 이동을 포함한대. 자, 당연히 가족은요, set off 출발했습니다. 출발하다야 set, set, set 과거입니다. Across the desert 사막을 가로질러서요. 폭염의 온도에서. 왜? To eat a tasteless meal, 즉 맛없는 식사를 먹기 위해서. Only to 나왔지. 네. 그러면 이때 only to에 대한 해석은요, 이렇게 바꿔주세요, 친구들. But 그러나 returned 돌아왔습니다. 집에요. 그러니까 출발했어요. 서술형 1. Blasting temperature to eat a tasteless meal, 맛없는 식사를 하기 위해. 그리고 나서 혹은 그 후에 결국 돌아왔죠. 집에요. Being exhausted, being 생각된 거지. 왜요, 쌤? 야, 지친 게 집은 아니죠. 집이 지친 게 아니라 가족이 지친 거니까 지친 상태로요. 지쳐서, 즉 분사구문 해석해 주세요. 지쳐서요. 그래서 blasting only to 해석할 때는요, but 혹은 but뿐만 아니라 등위 접속사니까 and then을 쓰셔도 돼요. 기본적으로 and then, 그리고 나서 and then. 이해 가지, 그치? 무조건 but만 외우는 게 아니라 and then 또 생각해도 돼. And then. What was significant about the event? 여기까지가 지금 뭐야? 친구들아, 여기까지가 내용이지. 아직 Abilene Paradox에 대한 개념이 아니라 흐름 설명한 거야. 경험을. 이것이 경험이야. What was significant about the event야? 그 사건에 대해서 중요했던 것이 was that절이야. Nobody in the family, 가족에 있는 그 어떤 누구도요, 원한 거야? 원하지 않은 거야? 원하지 않았다는 거지. 뭐 하는 것을? 가는 것을 처음에 심지어 제안하신 제리의 장인어른조차도요. 대박인 거지. 뻘쭘하니까, 그치? 뻘쭘하니까 야, 밥이나 먹으러 가래! 이렇게 한 거지, 그치? 자, 아직 패러독스 안 나왔습니다. 근데 아무도 가길 원하지 않았대. They, 그들은, 가족들은 had assumed. 이때 assume은 가정한 거죠. 뭘 가정한 거야? 추측한 거죠. Guess. Each of the others, 즉 자기를 뺀 나머지 각각이요. 나머지 모두가 제리 장인어른께서는 남은 가족들은 다시 남은 가족들이 wanted to go 가기를 원했다고요. 그러니까 나 하나 희생하자 이런 느낌이죠, 친구들.
이해가죠? 뭔 말인지 알겠지? Nobody, 그 어떤 누구도요. had raised, 그치? 제기하지 않았죠. 뭐를요? 의심이나 의문을. 뭐에 대해서? Journey, 그 여행에 대해서. 왜? Because they, 그들이 원했기 때문에요. 뭐를? Keep, 지킬 것을, 유지할 것을. 지킬 것을. The others, 나머지들이, 자기들 뺀 나머지들이 happy, 행복하도록요. 행복하도록. 그치? 유지할 것을 원했기 때문에 나 하나의 희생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나의 의견을 제시하기도 전에 역설에 빠져버린 거잖아. 그치? 나머지는 가길 원했을 거야 라고 미리 추측하고 미리 가정해버리는 거죠. In fact, 사실 everyone, 모두는요, had done exactly, 정확하게 반대의 일을 한 거죠. 네, 뭐에 대한 반대냐라고 하면 아까 보이죠? They really wanted 뒤에 to do 목적어가 빠져있는 불완전입니다. 근데요 쌤, 만약에 which가 되면요. 네네네네네. 앞에 전치사 of가 있으니까요. of which가 되는 순간 완전 문장이 돼야 되죠. 그게 전치사 AC의 약속이었죠. 그래서 쌤 맨날 of 뒤로 보냈잖아. 그치? 그래서 불완전 만들어줬잖아. 근데요 쌤? 근데 이미 이 문장은 그 자체가 그들이 정말로 원했어요. do 목적 없죠. 보이죠? 그죠? 이미 불완전하죠? 네! 그러니까 규범아, 여기 봐야 돼. 여기 사이가 끊겨지면서 which가 아니라 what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사실 모두가 했다는 거지. 정확하게 반대를. 뭐의 반대야? Of랑 what은 연결이 이렇게 된 거예요, 친구들. Of 뒤에 what절이 있는 거예요. 그들이 정말로 하기를 원했던 것의 정반대를요. 선생님, 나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래? 네. 한 번에 이행시켜줄게. 해보세요. 여행을 <laughs> 시험이라고 하자. 제리의 가족을 우리 꾸뱅 수업을 듣고 있는 우리들이라고 하자. 야! 다음 주에 시험 볼게! 너희들 마음속으로 어, 난 싫은데? 어, 난 보기 싫은데? 이런 생각하지만 너가 아닌 나머지가 어, 나 말고 다른 애들 보길 원할 거야 라는 생각에서, 그치? 모두 침묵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정확히 모두가 다 보기 싫은데 나머지 때문에, 그치? 그러니까 의문을 제기해야 되는데 어, 왜 시험을 봐야 돼요? 어, 시험 보기 싫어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말하면 나머지 어떤 happy를 깰까봐, 그치? 이게 바로 Abilene paradox, 역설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의견이나 자신의 주장을 죽이고, 그치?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죠. 그쵸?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면 모두가 다 보기 싫은 거죠. 그쵸? 누군가 나서서 보기 싫어요! 하면 우와! 하면서, 그치? 싫다 싫다! 우리는 안 나올 거다! 막 이럴 건데, 그치? 그 누구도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험을 보는 겁니다. <laughs> 선생님, 혹시 설마 이 지문 때문에 저희들이 시험 보는 겁니까?